냉동 블루베리 일부러 우유와 안 먹었던 분 이 영상 꼭 보세요.
약학박사의 성분배합 바른뉴트리.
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 블루베리는 생과보다 얼린 블루베리를 더욱 친숙하게 접할 수 있는데요. 블루베리를 냉동할 경우 유통과 보존에서 유리해지기 때문에 계절과 상관없이 언제나 섭취가 용이해요. 한 연구 결과에서도 얼릴 과일인 경우 생과에 비해 신맛이 줄고 단맛이 강해지며 비타민씨 및 안토시아닌의 그램당 농도가 상승하여 건강상 효과가 높아집니다. 시중에서 판매되는 냉동 블루베리 제품은 세척이 필수입니다. 간혹 씻지 않고 바로 꺼내어 드시는 분들도 종종 계신데 대다수 제품의 뒷면 표기사항을 잘 살펴보면 씻어서 드십시오라고 안내 문구가 기재되어 있어요. 해당 내용이 표기되어 있지 않거나 애매하게 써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 흐르는 물에 살짝 씻어 드시는 것이 안전해요. 그 이유는 한국소비자원에서 실시한 냉동과일의 미생물과 잔류 농약 검사 결과 기준치를 초과하는 제품들이 발생되기 때문입니다. 흔히 냉동과일은 얼리기 전 세척을 하지만 운송과 보관 과정을 거치면서 온도가 적절하지 않으면 균이 번식할 수 있고 수입과일의 경우 약품 처리가 되었을 가능성이 존재해요. 잘못 섭취하면 복통, 설사 등이 유발될 수 있어요. 따라서 냉동 블루베리는 흐르는 물에 십 초 정도 씻어서 드시길 권장드려요. 냉동 블루베리 너무 오래 씻거나 오랫동안 물에 담궈두면 블루베리의 수용성 유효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빠져나올 수 있어요. 유튜브나 블로그 등에서 블루베리 먹는 법을 검색할 경우 블루베리와 우유는 서로 궁합이 맞지 않아 영양소가 모두 파괴되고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함께 드시지 말라고 권장하는 정보들이 자주 등장해요. 그 이유는 우유 속 단백질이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과 결합하여 체내 흡수율을 떨어뜨린다는 해외 논문을 근거로 하는데요. 그러나 해당 논문의 실험군은 고작 열한 명으로 일반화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표본의 수이고 우유 외 다른 단백질 식품에 대한 비교 실험은 하지 않았다는 점이 아쉽습니다. 블루베리를 우유와 함께 먹으면 아주 나쁘고 우유를 발효하여 단위 그램당 단백질 함량이 훨씬 높아진 요거트와는 함께 먹는 게 좋다는 논리는 맞지 않아요. 또한 우유 속 칼슘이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과 결합하여 불용성 침전물을 형성함으로써 안토시아닌의 체내 흡수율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내용도 있습니다. 이러한 상호작용으로 인해 블루베리 항산화 성분의 효과가 감소될 수 있는 것은 사실이나 블루베리와 우유를 함께 먹는 것 자체가 유익한 영양소를 모두 파괴하거나 건강상 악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. 따라서 우유든 요거트든 좋아하는 레시피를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맛있게 섭취하시는 것을 더욱 권장드려요.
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